안녕하세요. 엄마표 유치원 영어 함께 공부할 저는 레지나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드디어 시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아이들이 처음에 학교 가기 전에 이제 시계 보는 것도 되게 어려워하잖아요. 요것들도 사실 한번 한국어로 알려주고 나서도 영어로 또 아이들한테 긴 바늘, 짧은 바늘 이런 건 어떻게 표현하고 또 시간은 어떻게 읽는지 알려드리는 그런 챕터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key expressions부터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expressions는 당연히 What time is it? 입니다. 그래서 What time is it? 하게 되면 지금 몇 시예요? 라고 물어보는 표현인데요. 여기서 is it 이라고 했다고 해서 그 it이 반드시 무언가를 가리키는 표현은 아니고요. 그냥 이제 시간을 가리킬 때 혹은 날짜를 가리킬 때 우리가 이제 주어가 없으면 이제 밋밋하니까 가짜 주어로 it을 넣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What time is it? 물어보게 되면 시간에 대한 대답을 할 때는 it is 하고 시간을 얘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What time is it? 하면 지금 몇 시예요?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고요. 지금 그러면 세 시입니다. 라고 표현할 때는 it is를 넣어서 it's three o'clock 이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이 o'clock은 정각이라는 표현으로서 한 시, 두 시, 세 시 이렇게 시간이 딱딱딱 떨어질 때 o'clock을 붙여주시면 되고요. 뭐 나 안 붙이고 싶다 그러면 it's three 하시면 상관없겠습니다. It's three 이렇게 대답하셔도 됩니다. 자, 엄마랑 아이랑 한 턴씩 연습을 해볼게요. 아이가 물어볼 거예요. 지금 몇 시예요? What time is it now? 라고 물어봐야겠죠. 엄마가 지금 정오야. It's noon 이라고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오후 열두 시가 점심 먹는 시간 noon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두 번째 표현은 what time do, does 주어 동사입니다. 그래서 주어가 복수일 때는 what time do 하고 이제 복수나 you가 들어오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만약에 단수 he, she, it일 때는 what time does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오면 되는 거죠. 그래서 몇 시에 누가 무엇을 하나요? 라고 물어볼 때 쓰는 표현이 what time do, does 주어 동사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그래서 what time do you wake up? 몇 시에 일어나나요? 라고 표현하는 거죠. What time do you wake up? 몇 시에 일어나세요? 여러분이 두 번째 문장 한번 만들어 보세요. 몇 시에 수업이 시작되나요? 자, 수업은 class라고 하면 되고 시작은 begin이라고 하면 되죠. 그럼 해보실까요? What time does the class begin? 여기서는 클래스 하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what time does the class begin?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엄마랑 아이랑 한 턴씩 하는 거 해볼까요? 너 몇 시에 운동해? 엄마가 물어볼게요. 운동은 exercise라고 하시면 되겠죠. 한번 해보실까요? What time do you exercise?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이가 뭐라고 대답하냐면 저는 열 시에 운동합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뭐라고 할까요? I exercise at ten 하시면 되겠죠. 여기다가 뭐 정각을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 I exercise at ten o'clock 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 표현들 가지고 우리 본문 같이 공부해 볼게요.
자, 오늘 이제 dialogue는 바로 이제 삼십오 과 What time is it입니다. 이제 시간에 대한 내용인데요. 엄마랑 아이랑 학교 갈 준비를 하면서 지금 몇 시야? 몇 시에 버스가 와? 하면서 아이와 엄마 같이 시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마가 먼저 얘기할 거예요. 너 학교 갈 시간이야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자, 뭐뭐 할 시간이다. 기억나세요? It's time to 라는 표현이 있었죠. 자, 지호야, 지호 라고 얘기하면서 It's time to go to kindergarten. 너 유치원 갈 시간이야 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이가 학교 다닌다 그러면 school이라고 표현하시면 될 거고요. So it's time to go to kindergarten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아이가 물어봐요. 지금 몇 시예요? 여러분 해보실까요? What time is it now? 자, 그럼 이제 엄마는 이걸 또 배움의 기회로 삼죠. 그래서 자, 시계를 보렴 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시계를 봐. Look at the clock. Look at the clock. 자, 짧은 바늘, 짧은 바늘. 그 시침이죠. 여러분 어떻게 하면 되냐면 short hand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짧은 손이죠. 그래서 짧은 바늘이 the short hand is on eight. 짧은 바늘이 여덟 시에 돼 있네. 그 다음에 긴 바늘은 long hand입니다. 그래서 the long hand is on twelve. 자, 여러분 보세요. short hand가 여덟 시에 있대요. long hand는 열두 시에 있어요. 그럼 지금 몇 시예요? <laughs> 여덟 시죠. 맞아요. 여덟 시 정각입니다. 아이가 뭐라고 얘기해요? It's eight o'clock 이라고 얘기를 해요. 엄마 저 늦었어요? Am I late? 저 늦었나요, 엄마? 그랬더니 You are not late yet. 아직은 안 늦었어. Yet은 아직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You are not late yet. 근데 그래도 서두르긴 해야겠다. But you should hurry. But you should hurry. 서두르자 라고 엄마가 제안을 했어요. 아이가 뭐라고 대답하는지 볼까요? 자, 버스 몇 시에 와요, 엄마? 자, 여러분, what time? 버스 오다. 어떻게 하면 되겠죠, 여러분? What time does, does the bus come? 이라고 표현하면 되죠. 그래서 버스 몇 시에 와요, 엄마? What time? 버스 하나니까 does the bus come? 이라고 표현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엄마가 여덟 시 십 분에 버스가 와 라고 대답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it comes at eight ten. 여러분 근데 여기서 it comes at eight ten이라고서는 현재를 써줬잖아요. It will come이라고 해도 되는데 근데 왜 그러냐면요. 이 버스가 오는 시간은 항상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 습관적으로 반복되는 거 할 때는 그냥 현재 시제 써도 됩니다. 그래서 it comes at eight ten이라고 얘기를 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서 너 양, 이, 이 닦았어? Did you brush your teeth? Did you brush your teeth? 엄마가 물어봅니다. 급하게. Not yet. 아직 당연히 안 했고요. 그러면서 I'll brush my teeth now. 지금 할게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엄마는 이제 얘기를 빨리 해줘. 지금 오 분이야, 오 분. It's eight five. It's eight five.
자, 그러면서 준비됐니? Are you ready? Are you ready? 라고 물어봤어요. 자, 그랬더니 네, 엄마 준비됐어요. 여러분 해볼까요? Yes, I'm ready. 엄마, 나가요. Mom, let's go out. Mom, let's go out. 이라고 표현해 주었습니다. 자, 오늘 여기 시계 가르치는 표현 중에서 뭐 short hand가 is on 어디, long hand가 is on 어디, What time is it? 이런 표현들은 여러분들이 시계 갖고 돌려보시면서 영어로 시간 말하는 것 표현들 같이 애들과 연습할 수도 있으니까 잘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다음 챕터에서 만날게요. Bye!